기아 타이거즈의 미래 이의리 선수가 올림픽 무대에 서게 됐습니다. 도쿄올림픽 야구 대표팀 24명에 신인으로는 유일하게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의리의 올 시즌 꿈은 올림픽 금메달과 신인상 2개로 늘게 됐는데, 공교롭게도 오늘이 생일이라고 합니다. 한신구 기자입니다.
올 시즌 데뷔 초부터 묵직한 구위와 신인답지 않은 배짱으로 주목을 받았던 이의리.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2-2. 낮게 스트라이크 아웃.
오늘 발표된 도쿄올림픽 야구 대표팀 명단에 이의리 선수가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어렵더라도
올 시즌 신인 가운데 유일하고 기아 선수로서도 혼자 뽑힌 겁니다. 시즌 성적 2승 2패, 4.50의 방어율로 시즌 초 기대에 비해 성적은 조금 못 미치지만 완급 조절 등 위기관리 능력만 보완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판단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차세대 우리 대한민국의 장한 에이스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번 올림픽에서도 조커로 잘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뽑았습니다.
자신의 생일날 뜻깊은 생일 선물을 받은 이의리 선수는 올 시즌 올림픽 금메달과 함께 35년 동안 해묵은 기아의 숙제인 신인상이란 두 개의 목표를 향해 담금질을 하게 됐습니다. 대표팀 승선이 기대됐던 기아의 외야수 최원준과 마무리 정해영은 아쉽게도 선발되지 못했습니다. 한편 지난 2008년 베이징 올림픽 때 윤석민과 이용규, 한기주, 그리고 2019년 프리미어 12 때 양현종과 문경찬을 대표팀에 보냈던 기아는 올해는 이의리 한 명만 승선해서 하위권으로 처진 초라한 현재 팀의 위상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데뷔 첫 승이 가능한 높은 볼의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보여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신구입니다.
광주입니다.